대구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십 대가 부산의 한 클럽에 다녀갔죠. 이곳에 머물렀던 사람들 중 팔십 명이 넘는 이들이 여전히 연락 두절 상태입니다. 특히 연휴를 코앞에 둔 시점이라 이들이 또 다른 지역사회 감염원이 되지 않을까 방역당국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첫 소식 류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칠 일 부산의 클럽과 주점을 잇따라 방문한 뒤 대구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열아홉 살 A군. A군은 지난 십칠 일 에스알티를 타고 밤 아홉 시 이십 분쯤 부산역에 도착해 서면의 한 주점에 들렀다 새벽 두 시부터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문제의 클럽에 머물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산시는 같은 날 해당 클럽을 다녀간 방문자 사백칠십오 명과 직원 서른세 명 등 모두 오백팔 명 가운데 사백이십일 명에 대한 조사는 마쳤지만 나머지 여든일곱 명은 며칠째 연락 두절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A군과 밀접 접촉한 백사십일 명 중 두 명이 유증상자였지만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시는 사월 삼일부터 자가격리자 현장 점검반 열여섯 개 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부터는 대구 확진자가 부산 진구 클럽을 방문하여 접촉한 자가격리 조치된 젊은 층을 집중 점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연휴를 코앞에 둔 시점에서 야외 활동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젊은 층인 만큼 가벼운 증상은 느끼지 못할 수 있어 조용한 전파자로 지역사회 또 다른 감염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산시도 이런 가능성을 차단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부터 어린이날까지 가족 모임이나 나들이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가급적 여행을 자제하여 주시고 나들이를 가시더라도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피하여 주십시오.
이런 가운데 A군과 클럽에서 접촉해 자가 격리 중이던 네 명이 무단으로 이탈했다 적발돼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